36절부터 45절까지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36절부터 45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이르되 우리가 밤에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동틀 때까지 그들 중에서 탈취하고 한 사람도 남기지 말자. 무리가 이르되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할 때에 제사장이 이르되 이리로 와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사이다 하매 사울이 하나님께 묻자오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되 그날에 대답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희 군대의 지휘관들아 다 이리로 오라. 오늘 이 죄가 누구에게 있나 알아보자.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 요나단에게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죽으리라 하되 모든 백성 중 한 사람도 대답하지 아니하매 이에 그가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너희는 저쪽에 있으라. 나와 내 아들 요나단은 이쪽에 있으리라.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하니라. 이에 사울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되 원하건대 실상을 보이소서 하였더니 요나단과 사울이 뽑히고 백성은 면한지라. 사울이 이르되 나와 내 아들 요나단 사이에 뽑으라 하였더니 요나단이 뽑히니라. 사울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네가 행한 것을 내게 말하라. 요나단이 말하여 이르되 내가 다만 내 손에 가진 지팡이 끝으로 꿀을 조금 맛보았을 뿐이오나 내가 죽을 수밖에 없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요나단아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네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이스라엘이 이 큰 구원을 이룬 요나단이 죽겠나이까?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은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역하였음이니이다 하여 백성이 요나단을 구원하여 죽지 않게 하니라. 아멘. 우리 매일성경, 청소년 매일성경 본문에 따라 말씀 나눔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제비뽑기 이야기가 또 나오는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과 블레셋 사이에 군대 사이의 싸움에서 병사들이 이제 매우 지쳐 있었습니다. 이제 그 배경을 잠깐 설명하면 그 앞장에 나온 이야기인데요. 그런데 그때 이제 사울은 허기에 막 지친 병사들에게 먹고 힘을 내서 다시 싸우러 나가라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내가 오늘 저녁에 적군에게 원수를 갚을 때까지 아무것도 먹지 말라. 만약에 누구라도 이 먹는 사람이 있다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이제 맹세를 시켰습니다. 이로 인해 이제 병사들은 실제로 아무것도 먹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아들 요나단이 그 맹세를 시킬 당시에 그 자리에 없었던 관계로 허기에 지쳐 있었죠. 그래서 자기가 먹을 것을 발견하자마자, 꿀이었습니다. 꿀을 발견하자마자 자연스레 손에 있던 그 지팡이를 들어서 찍어서 꿀을 먹었던 것입니다. 물론 사울은 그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서 사울은 이제 백성 중 누군가가 하나님께 한 맹세를 어겨서, 즉 전쟁 중에 누군가 그 맹세를 어기고 몰래 먹은 사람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대답하지 않으신다. 그러니 제비뽑기를 해서 그 사람을 색출하라 라고 이제 명하는 것입니다. 사울은 하나님 응답하시지 않은 이유를 분명히 내가 한 맹세를 어겼기 때문이다라고 누군가의 죄로 단정 지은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또 맹세합니다. 사울은 이번에 이렇게 해서 뽑힌 사람은 내 아들 요나단이라 할지라도 반드시 죽을 것이다. 이런 맹세를 합니다. 백성들이 이제 반응이 없자 사울은 뭔가 이렇게 극적인 효과를 또 노리기 위해서 자신과 요나단 한쪽에, 백성은 나머지 편에, 당연히 자기 쪽이 뽑힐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겠죠. 본인도 먹지 않았거니와 아들도 먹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결과는 자기 아들이 이제 뽑히게 되었고, 결국에 이제 요나단이 어떻게 해서 이 맹세를 어기게 되었는가, 이제 그 자초지종을 알게 되었습니다. 고통스럽겠죠. 자기 아들이라고 생각 안 했을 텐데. 하지만 또 자기가 한 맹세를 지키기 위해서 요나단을 죽여야만 했고 또 죽이려고 했습니다. 다행히 백성들이 이 사울의 이 고집에 의한 그 맹세로 희생당할 처지에 빠져 있었던 요나단을 살려냈습니다. 사실 요나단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그 앞장에 보면은 사실 적진으로 용감하게 돌진해서 이번 전쟁의 판세를 완전히 역전시킨 주역의 역할을 하였습니다. 주인공이었죠. 그런 요나단이 사울의 그 어리석은 맹세의 덫에 빠져서 죽을 뻔했던 것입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그 긴박한 순간에 사울은 허기에 지친 백성들에게 아무것도 먹지 말아라, 전쟁이 끝날 때까지, 이런 쓸데없는 맹세 그리고 강요로 백성들을 어려움에 빠뜨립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또 어려움을 빠뜨리는데 이 명령을 어긴 사람을 누군지도 찾아서 그 사람을 또 죽이겠다. 네. 그래서 또다시 또 백성들을 어려움에 빠뜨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혹시 우리도 쓸데없는 맹세나 고집으로 인해서 우리 자신이나 아니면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부분이 있진 않을까, 그런 생각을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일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그리고 또는 과도하게 내가 스트레스를 받고 있을 때, 혹시 그 일 자체보다는 반드시 이렇게 해야만 한다라고 내가 세운 그 규칙들 때문에, 내가 내 자신에게 부과한 그 맹세 때문에 오히려 그 속에 갇혀서 스트레스가 눈덩이처럼 불어나 있는 것은 아닐까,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우리 자신에게 한 맹세들이 때로는 그게 절대적인 규범이 되어서 우리를 올가매는 족쇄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이 사울의 이 쓸데없는 맹세, 그리고 그 고집과 아집, 이런 모습들이 혹시 내게도 있다면 내게 또 보여주시고, 주님께서 이런 고집과 자기 확신의 종이 되지 않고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확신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그 덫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헤어나지 못하고 계속 그 내가 내게 부과한 그 족쇄 속에서 스트레스 받으며 그렇게 힘겨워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와달라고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우리 기도하는 시간으로 나아가겠습니다.